스포츠 플러스 모드로 한번 두고 수동 모드를 써서 달리면 또 어떤 느낌을 줄지 너무 궁금한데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구일일답게 가속을 하면 엔진 뒤에 있잖아요. 가속을 하면 앞이 push up하고 일어나듯이 그 느낌이 가속할 때 느낌이 드는데 얘도 마찬가지네요. 아, 경쾌하다. 아, 얘네들이 이거 마력 뻥친 것 같은데 육백 마력 넘는 것 같은데 체감은요? <laughs> 변속은 정광석화, 엑셀을 더 밟고 덜 밟고에 따라서 차의 회도성도 바뀌는 특징도 포르쉐답습니다. 섀시가 스포츠라 그래서 막 그렇게 엄청 딱딱한 느낌이 들진 않습니다. 서스펜션이 노면 요철은 요철대로 소화하면서 자세는 수평으로 잘 유지해주는 그 능력이 상당히 좋은데요. 일렉트릭 터보차저다 보니까 와, response가 정말 좋네요.